포카랑 유튜브 구독. 드디어 이 문을 열 때가 온 것인가. 생각보다 의외로 간단하게 열렸다고 한다. 우리가 지나갈 수 있게 절크를 모두 처치해줘. 좋아, 성능 한번 확인해보자고. 이 자식들아, 사라져라. 나이스. 오, 잘 작동하네. 하지만 예상대로 과열될 위험이 있어. 너무 오래 쓰지 않도록 조심해. 그렇게 되면 잠시 식혀야 돼. 쿨타임이 있다는 소리란다. 마을에 도착할 때까지는 쏠 수 있어야 될 텐데. 아껴서 잘 써주길 바란단다. <laughs> 말이 꼬였넹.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조용히 그냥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 이 스위치는 작동하지 않는구나. 전기가 끊긴 것 같아. 이 문을 여는 방법이 있을 거야. 여기에 전력이 들어오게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있는 게 아닐 텐데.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닐 거란 말이지. 아, 저기 뭐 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저기 위에 구멍 같은 거 보이죠? 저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이 스페이스바 잘 맞춰야 되네. 역시 다들 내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 여기도 있잖아. 징글징글한 녀석들. 후하 후하 심호흡하자. 언제 튀어나올 줄 모른다니까. 징그러운 녀석들. 잠깐만. 내려오긴 했는데 제가 약간 아직 부금 왜 이래? 놀랬어요. 제가 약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타입이라 탈출 경로를 미리 좀 봐둘게요. 저거 눌렀을 경우에 어떻게 탈출해야 되나? 눌러보면 알겠지.
괜찮은 건가? 야야야야야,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야, 이거 빨리 해킹해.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건데? 나한테 무기가 있다고? 뭐야? 길은 알려줘야지, 길은. 아, 정말 바보 개발자. 성능 좋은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실화냐? <laughs> 이 정도면 신이 내린 유튜브각 아니냐고. 아, 진짜. 아, 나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과열됐어. 아니, 아유. 잠시만요. 됐다. 아니, 왜 이렇게 많냐? 아, 이거 개발자 안 되겠네. 너무 심한데? 여러분, 개발자 신고 좀요. 이건 너무 심하잖아. 쟤네를 다 없애야지 열어주나? 순서가 있는 건가? 열어주세요. 여기 고양이가 갇혔어요. 아, 이쪽이구나. 됐나? 또 온다. 오, 잠깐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결코 쉽지 않다. 다 됐나? 다 잡았어? 휴, 아슬아슬했네. 집으로 돌아가자. 정말 아슬아슬했습니다. 고생은 제가 다 했습니다요. 추루 없어요?
왜요? 됐나? 촌장님이다. 드디어 아버지랑 만난 거야. 감동의 허그. <laughs> 하트로 변했어. 로봇들도 사랑이란 감정을 느끼는구나. 고생은 내가 다 했는데. 이쯤 되면 제 기념비, 석상 이런 거 세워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작은 친구야, 덕을 구해줘서 고마워. 세무스가 더 이상 혼자가 아니게 되어서 기뻐. 이제 우리는 절크에 맞서 싸울 수 있어. 모모가 하수도 옆에서 널 기다리고 있어. 이거 하나 드실래요? 물물교환자가 그런 물건 찾고 있다고 들었어. 고맙지만 됐단다. 덕과 세무스는 행복해 보여. 우리가 좋은 일을 한 것 같아. 응, 좋은 일 한 것 같아. 저기요, 제가 주인공이걸랑요? 날 보라고 다들. 내가 다 한 거라고 내가. 결국 저크로부터 살아남았구나. 나한테 비친 캔 10개는 가져왔어? 엥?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냐냥. 아, 그리고 여기저기 걸어다니는 이상한 주황색 생물 만나왔어? 돌아다니는 걸 봤을 텐데. 나 아빠가 돌아와서 정말 기뻐. 테디 안녕. 로제 잘 지냈어? 아, 빌리. 내 아들 세무스 알아? 그 빌어먹을 곳에서 내가 돌아온 건 내 아들 덕분이야. 뭐라고요? 제 덕분이죠, 제 덕분. 아, 이 사람들 안 되겠네. 아, 다 낭냥 편지 해버려. 이걸 어째? 추르 달라고. 정말 대단해다. 데드시티에서 그렇게 오래 살아남은 자는 아무도 없었어. 그게 아니죠. 제 칭찬을 하셔야죠. 제 칭찬을. 아이, 로보사 가자. 퇴퇴퇴 여기 너무들 한다 정말. 난 여길 떠나겠어. 마지막 악보를 뮤지션한테 작별 인사로 주자. 오늘 밤 너가 계산하는 방식. 오, 멋지네. 들어봐.
잘 살아라. 모모가 배에서 널 기다리고 있어. 지금 그쪽으로 가도 되지만 여기에서 볼일은 다 마친 거야? 너가 가면 문을 닫을 거거든. 절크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배는 저쪽인가? 금고의 기묘한 비밀번호. 숫자를 따라가라 라고 쓰여있지만 0과 1로 이루어진 이진법으로 보여. 이 코드를 어떤 식으로든 해독해야 돼. 아마도 이 금고와 관련이 있을 거야. 이런 거를 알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laughs> 유지선은 쿨하게 지나쳐버리기. 아주 오래된 바이너리 코드네. 진짜 아는 자만 읽을 수 있어. 아는 자만이 알 수 있다. 혹시 과학자시니까 알 수도 있지 않을까? 못 보여드리네? 이분들은 지금 바쁘셔. 이분들은 지금 바쁘시고 이걸 읽을 수 있을 만한 분을 찾아야 되는데 누구한테 가야 된다는 힌트는 안 주네. 이 바이너리 코드 읽어달라고? 잠깐만. 오, 얘인가봐. 내 렌즈를 조정 좀 하고. 이건 듀펄바라는 뜻이야. 대체 누가 바이너리 코드로 만날 장소를 알려주지? 아무튼 고맙다냥. 이채채채. 마지막으로 스크래치 한 번 정도는 괜찮잖아? 열어달라냥. 아이고 귀찮아라. 하지만 너니까 열어준다. 고맙다냥. 혹시 엥, 저걸 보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고? 의외로 단순한 거일 거란 말이지. 비번이 1283은 아니겠지? 맞아. 역시 의외로 단순했죠? 아, 이거 악보구나. 이 곡은 읽을 수 없는 악보야. 이 곡의 연주를 듣고 싶어. 일단 이 연주가 끝나셔야 돼.
한 곡 더, 한 곡 더. 읽을 수 없는 악보. 응, 가독성이 좋진 않지만 시도는 해보겠어. 모루스큐 씨, 전 이제 갑니다. 잘 사세요. 자, 그럼 가볼까? 잘 있어라, 데드시티. 다음에 돌아올 땐 내 이 몸에 석상을 세워놓도록 해. 이 몸은 이제 가신다. 아, 쑥스러우니까 마중은 나오지 말라고. 뭐 내가 원해서 그러는 건 아니고. 아이, 거참 마중 나오지 말라니까. 듣고 있냐? 칫, 진짜 간다. 자, 가자. 엔딩으로. 가차없이 닫아버리네. 모모, 너 내 집사 해주는 거냥? 우리 이제 같이 사는 거냥? 추루 줄 거냥? 준비가 되면 배에 올라타. 여기서 나가자. 여기에 뭐 볼 게 있나? 뭐 딱히 템은 없는 것 같아요. 타면 될 것 같은데? 자, 가자. 엔딩으로. 너가 닭을 찾은 데다 디플럭스까지 구했다니. 이제 제트를 찾을 수 있겠어. 출발하자. 엥? 엔딩으로 가는 거 아니었나요, 우리? 엥? 아, 아직 엔딩 아니야. 엔딩 아니야. <laughs> 엔딩인 줄 알았네. 하수도. 오, 분위기 있다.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니까. 시티 테크닉 넷월스? 저기 위에 걔네 있어. 절크. 절크 물을 싫어할까? 궁금하다.
오, 되게 분위기 있다. 으스스한 분위기. 혼자 노래 불러주는 거야? 혼자가 아니라서 다행이다냥. 으스스한 곳인걸? 나도 그 생각했어. 모모 마음에 들어. 얼굴이 무지개색이야. 응? 설마. 설마. 이 문을 어떻게 열어야 할지 모르겠네. 너가 반대편을 확인해볼래? 아, 또 고생길 시작이냥. 하여간 이 몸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 기다려봐. 내가 여는 방법 찾아볼게. 절크가 없어야 할 텐데. 으, 으, 징그러. 어? 잠깐. 저거는? 난 주변 탐색 좀 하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상이 가거든요. 으아! 아, 맞다. 우리 이거 있지? 어, 터졌어. 자, 점프, 점프! 아니, 점프가 갑자기 왜. 충전됐나? 우와! 잠깐 식히고. 한 번 더 오겠지? 됐고, 잠깐 식히고. 그래. 그냥 편하게 미리 없애자. 없애고 레버 당기자. 이건 많이 나온다. 됐다. 한 번에 길게만 안 누르면 쿨타임은 금방 저거 되는 것 같아. 이 정도면 눌러도 되지 않을까? 아, 여기로 오는구나.
힘들었어. 칭찬해줘. 난 슬럼에서 이렇게 멀리 나와본 적이 없어. 하지만 여기에서 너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나도 너가 있어서 다행이야. 뭐 도움은 안 되지만. <laughs> 지금 플래시 비추는 건데도 되게 어둡다. 아, 싫다. 바닥은 다 독극물이야. 이 오래된 기계장치들은 모두 다 고장난 상태야. 수동으로 열어야겠는데? 빨리 문 아래쪽으로 들어가. 그리 오래 버티진 못할 거야. 어, 알았어. 너와 함께 계속 갈 수 없지만 계속 방법을 찾아볼게. 제트와 클레멘타인을 찾으면 내가 이렇게 용감했다고 전해줘. 알았다. 죽지 마라, 닌겐. 잠깐만. 잠깐만요. 열어주세요. 잠깐만요. 이거 아닌 것 같거든요? 저기요. 이거 아닌 것 같아. 열어봐. 아, 저기요. 자, 여기서부터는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 과연 제트와 클레멘타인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이 고대 도시의 끝은 어디인가? 우리 주인공 고양이는 잃어버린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 것인가? 다음 편에 계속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